가전이 단순한 전자기기를 넘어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거의 1세기 가까이 백색 가전이라는 표현이 전세계 시장에서 통용되면서 무난한 흰색이 최고의 미덕으로 여겨지던 것과 비교하면 격세지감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가전 기업들은 제품의 특징과 타겟 소비자층의 니즈 및 성향에 맞춰 다양한 색을 입혀 제품의 이미지를 바꾸던 것에서 나아가 디자인 분야에서 새로운 협업을 거듭하는 중입니다. 전자제품 판매 관계자는 일단 이쁘고 매력적이면 다소 고가의 제품일지라도 고객 문의량 자체가 달라진다며 미적인 제품을 원하는 소비자들이 꾸준히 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트렌드에 맞춰 삼성전자와 LG전자 모두 각사의 프리미엄 가전 라인업에 새로운 옷을 입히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서울 종로구 북촌 한옥마을에 있는 한옥갤러리 지오원에서 프리미엄 가전 라인업 비스포크 인피니트 라인 특별 전시를 개최했습니다. 특정 사람을 위해 특별한 만들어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 맞춤 정장 등에서 주로 사용되던 비스포크 표현을 가전의 영역으로 가져오면서 개인 맞춤형 가전으로 새로운 시장을 연 삼성전자가 이 라인업을 강화하는 모습입니다. 2019년 비스포크 냉장고를 공개하면서 각기 다른 소비자의 취향 저격이 곧 실적으로 이어진다고 인지한 삼성전자는 이번 전시에서 디자인 그룹 슈퍼포지션과 협업했습니다. 우리의 전통을 재해석해 독창적인 기법으로 표현하는 아트 퍼니처 디자인 그룹 슈퍼포지션과 협업해서 영혼을 주제로 한옥생활 공간에 조화롭게 어울리는 냉장고, 인덕션, 식기세척기 등을 전시했습니다. 업계 안팎에서는 최신 가전이 이질적으로 느껴지던 공간에서 조화, 변하지 않는 가치 등의 키워드로 전시를 진행한 삼성전자의 이번 시도가 성공적이라고 평가하며 이어질 디자인 협업이 어떤 방향으로 진행될지에 시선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어 LG전자는 세계적인 일러스트 작가와의 협업으로 자사의 제품과 어우러지는 소비자들의 일상을 그린 작품을 만드는 동시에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와의 협업으로 새로운 컬렉션을 선보였습니다. LG전자는 토끼 형태의 램프, 실제 크기로 갓을 쓴 말 등의 예술작품처럼 공을 들인 디자인의 제품으로 유명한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모오이와 협업하면서 올해 글로벌 디자인 박람회 밀라노 디자인 위크에서 LG 오브제 컬렉션과 모오이 디자인을 결합한 제품을 처음 선보이며 자신감을 얻은 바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라이프스타일 OLED TV 포제, 테이블형 공기청정기 에어로 퍼니처 등 2종을 엄선해 모오이 에디션을 국내 시장에 처음 출시합니다. 모오이 에디션은 다양한 동물들이 아름답게 표현된 모오이의 대표 디자인을 적용한 라이프스타일 제품입니다. 업계는 삼성전자와 LG전자의 이러한 시도에 대해 디자인 브랜드와의 협업으로 양사가 프리미엄 가전 라인에서 솔루션을 찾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의 장기화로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전자제품 교체 주기가 늘어나는 상황이지만 플래그십 모델의 매력 강화가 솔루션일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코로나 팬데믹을 거쳐 집에 있는 시간이 늘면서 소비자들의 눈이 높아졌고 이왕 살 거면 고가 제품을 구매해 오래 쓰겠다는 이들이 많아졌다며 지금은 프리미엄 제품 위주로 디자인 협업이 진행되고 있지만 앞으로 가성비, 고급형 라인에서도 이런 협업이 시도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